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완전하신 사랑으로 우리 영혼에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힘찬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 셀라이프는 가장 중요한 지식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잠언 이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인간의 모든 일이 하나님에 의해 결정된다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됩니다. 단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이 돌아봐야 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에게 비전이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묵시는 계시를 통해 비전이 제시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마치 그림을 보듯이 믿음으로 선명하게 보는 것입니다. 비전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꿈이고 뜻이고 소원입니다. 사람은 비전이 없으면 방자하게 행합니다. 방자하게 행한다는 것은 꿈도 없이 헛되이 살다가 망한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했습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생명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 로마에서도 심지어는 스페인까지도 가서 복음을 전할 비전에 사로잡혔습니다. 위대한 사람이 따로 없습니다. 단지 위대한 꿈이 있을 뿐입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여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위대한 자입니다. 두 번째로는 마음이 겸손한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교만은 부풀어 오른 상태, 자랑을 말합니다. 자기 스스로를 부풀려 과시하고 높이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입니다. 이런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구하기에 결국 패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하면 누구도 예외 없이 패망하게 됩니다. 교만이 무서운 것은 자기가 교만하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합니다. 겸손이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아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겸손은 반드시 상급이 따릅니다. 성경에는 겸손한 자가 받는 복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겸손한 자를 구원하십니다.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자를 높여주십니다. 겸손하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겸손하면 풍족하게 됩니다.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시고 그의 영혼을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가 겸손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겸손을 나의 겸손으로 삼아야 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예수님의 겸손에 대해 미리 예언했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고 했습니다. 나는 교만한 자인가 겸손한 자인가를 항상 점검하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가 사람을 의지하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고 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해답을 얻기 위해 하나님이 아닌 어떤 힘 있는 자를 찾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사람의 재력이나 권력을 의지하면 결국엔 그것이 올무가 되어 더욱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또 인기나 사람의 평판에 연연하여 두려워한다면 늘 남을 의식하여 마음에 평안이 없고 갈수록 피폐해집니다. 모든 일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답답하고 막막할수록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 절에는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주신 지혜를 갖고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겸손하게 사명을 위해 달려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